예예, 화이팅.
예, 화이팅.
예예예. 야타 초월 5%.
응.
수면 나이스. 한 방에 올 듯?
주방.
Nice heal ban heal ban 미쳤다 heal ban.
라인
와, heal ban heal ban 미쳤다. 와우. 기본이 소호. 오, 너무 잘 지었는데? 누구인가? 아, 건호네. 취소.
하하, 이게 접니다. nice heal ban nice 수면.
할 수 있어!
죽을 뻔했다.
헤이나 할 수 있어! 헤이나 할 수 있어! 나이스.
아, 발판이.
<laughs>
에임이 안 돼요.
응원했다, 나 너.
거점 먹히는 것 같아요.
뭐 타티.
내가 갈게요.
거점에 그레이, 거점에 그레이.
그레이야? 상대 이속 없다.
이거 잘하다.
주방.
아이.
은미.
이속 가능, 이속 가능.
루시우 뭐야?
1.
라인 부조화예요.
라인필.
단호 가능.
많이 없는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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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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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도미.
차. 나이스, 좋아. 앞으로 가실?
루시우 부조화, 루시우 부조화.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나이스.
라인 컷.
괜찮으세요? 자리야, 자리야, 들었어, 자리야.
우리 아나 필.
꼴뱀.
음냐, 음냐.
펄뱀 나이스. 영민아, 내가 어그로 끌게.
야타 봐줘 언니. 야타 필이야.
풀피야, 이 녀석아! <laughs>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컷.
어.
컷, 컷,
<laughs> 아니.
상대 망치 이제 찬다.
자탄도 이제 참. 우리 라인 꼬임. 낙사 조심, 여기 루시오.
자, 뽑가는.
어 뭐야? 아 잘못 날.
아이고, 영빈씨!
<laughs>
집중!
발사! 발사!
어허. <laughs> 발사!
아 이거 뭐야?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아! 나이스. 구원 2개.
라인 부조화.
소나!
우리 안 하.
미안하다, 친구들. 영빈아! 안녕.
아.
와, 소름 돋았다. <laughs>
<laughs> 아니 개웃기네.
명장면 뽑았다. 조회수. 나이스. 화이팅!
파이팅.
예예예.
야다 건방진데 저 다.
오, 미친.
와.
나이스 좋아.
뭐야, 누구인가? 젠장뽕 잡을 사람.
나타컷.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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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젠장뽕 잡을 사람. 이거 놓치면 진짜 잠 안 자.
루시오, 밑에 루시오.
이거 로운이 잡을 사람.
난 빠짐.
<laughs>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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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되게 열심히 하는데?
바쁘다 이 사람.
그니까. <laughs>
라인이 힐 달래요.
헬미 헬미.
인류.
<laughs>
저놈이.
예?
나노미 나노미. 미친. 라인 미쳤나.
지금 드려요? 하나 있긴 해요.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네, 주세요.
갑시다 갑시다.
안 드릴게요.
젠장뽕 잡을 사람 빨리 와요. 늦으니까.
저요, 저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안아보자, 안아보자.
1호 잡을 사람 빨리 와요.
화물 가요,
화물에 루슈 있어요.
<laughs>
화물 가요, 화물 가요.
가주세요 가주세요.
선물 가요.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되게 바쁘신데? 여기 여기 여기.
열심히네.
피가 너무 많아요.
아, 농구하는
맞돌라 있었네.
네노턴가
갑시다.
라인 필.
갑시다.
야타 있네.
젠장뽕이 강해졌다. 필이다. 여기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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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화물 가요, 화물, 화물 가요. 이거 못 막아요.
들어왔어요.
그래요?
아, 잠깐만.
이거 가요. 아, 뭐야.
디바랑 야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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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2층, 2층, 2층.
네, 간다. 오, 씨발, 뭐.
뭐야, 어디 갔어요?
안 찍혔어.
깜짝아, 야타 있는데요?
폭 가능?
미친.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예요.
후, 좋았습니다. 이 젠장뽕.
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짱짱.
짱짱 진짜 짱짱.
빵미.
하나 없어요.
방벽 없습니다. 사실 있어요.
뭐야, 라인 빠졌다 여기.
라인 어디 갔어? 라인.
<laughs> 개웃겨 씨.
<laughs> 아이고야.
젠장뽕 잡을 사람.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저요, 저요.
뭐요.
젠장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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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뽕
젠장뽕, 젠장뽕.
송하나 필.
젠장뽕.
여보세요, 거점 가요. 여보세요, 거점 가고 저는 물리고 나는 죽고.
<laughs> 헤이나 누구야? 누가 그랬어?
디바예요.
<laughs> 아이고. <laughs>
네. 네.
어. 요것은 3비트.
방치.
와우!
<laughs>
나이스 비트.
아, 영빈씨 자탄 뭔데?
다 어디 갔어요? 다 어디 갔어요?
<laughs> 진짜 미치겠네.
그래, 자리 필, 자리 필.
루슈루 우와, 우와.
아, 안 필.
야타 아래로 갔어, 아래 지하.
제가 잡을게요.
아나 필, 아나 필.
제가 잡을게요.
이로, 이로. 헤이나 잡아, 잡아.
<laughs>
헤이나 잡아. 내가 잡아주고 올게.
제가 잡을게요.
기다려, 헤이나 기다려. 어디 갔지? 여기다, 헤이나. 헤이나 여기.
루시우 필!
나이스. <laughs>
<laughs>
아이. 로나. 아, 기다렸구나. 영인아.
아,
어, 잘하고 있어. <laughs>
어, 언니, 나 좀, 다시 감을 좀 찾았어.
어. 아이, 그럼 영현인데.
그럼, 그럼, 아, 첫판 이슈, 첫판 이슈.
그럼 그럼. 어, 나 긴 말 듣고 나 진짜 너무 놀랬잖아. <laughs>
나 진짜 조금 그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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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역시 난 아니었어.
아이, 그럼, 그럼. 넌 김영현이야.
난 나야.
아이.
그럼, <laughs>
<laughs> 미친. 어, 어, 어. 나이스.
어, 그럼.
어, 어.
<laughs> 나 깨하고 올게.
어, 어. <laughs>
어.
그거 좋은데요. 다음에 소장님이 뭐라고 하시면 써먹어야지.
화이팅.
화이팅.
<laughs>
에,
이소 있습니다.
빵가는.
에,
예예예.
라인죠.
주방 내놔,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자리야원, 자리야원.
제가 부조화예요.
주방원, 주방 내놔.
주방 내놔, 주방 내놔,
자리야 부조화. 예, 라인 부조화.
주방 내놔.
예예예예예. 라인필, 라인필.
야타 들었어요. 야타 들고 루시오 들고 어깨빵 당했네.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어, 너무 무서운데?
먹어버려.
에, 야타 가네? 야타 가네? 나이스.
나이스 야타커.
귀여워요.
아,
내가 밀었어.
디바 디바 자리야 자리야 라인 라인.
지옥이다, 지옥이다, 지옥이다.
나이스, 우리 팀.
오!
이리 와, 루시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로와 루슈. 나 우클릭이 없다. 어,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나이스입니다.
<laughs>
루시오 자리야 옆에.
<laughs> 어디에요?
자리.
셋.
고고고. 미안해.
주방 내놔, 주방 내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노.
내놔.
아노 내놔.
이속, 이속.
라인 거점에 디바.
야미, 야미!
이속, 이속.
야미 야미.
이속, 이속. 제발, 제발, 제짬뽕, 제짬뽕.
젠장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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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뽕. 아씨.
자리야님 뒤에, 자리야님 뒤에.
<laughs>
아야야, 아나피.
나이스 나이스 다음.
아하. 아, 뜨거!
다수 보세요.
예예예.
다음 중 자리야님, 좀만 버텨.
간중 간중 간중. 나이스인데 나이스인데.
아, 자폭 날렸어야 되는데.
루시우 피.
괜찮 괜찮.
자폭미, 자폭미.
뻥이요. 우와.
어디 갔지? 디바 부조화. 디바 터쳐, 디바 터쳐.
나 너무 무서워. 빨리. <laughs> 어, 자리 필 자리 필.
자려, 자려.
파라필, 나이스!
뻘가는, 뻘가는.
라인 라인 먹었다 먹었다
월.
들어가는, 들어가는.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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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아,
아파.
안 써도 되죠 안 써도 되죠 안 써도 되죠.
미끄러지지 마. 발가락 힘줘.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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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돌 나이스. 어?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내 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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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다.
아이고, 루시우, 야타 위, 야타 측, 야타 측, 야타 2층, 야타 2층, 야타 2층. 야타 2층, 야타 2층.
아! 뽕 받았다 뽕 받았다 진짜 뽕 받았다
나이스.
진짜 뽀다 진짜 뽀다 진짜 뽀다 진짜 뽀다 진짜 뽀 진짜 뽀다.
밀어, 밀어, 밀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